현재 일본 여성 네티즌들이 일본 아침 프로그램 티비에스 더 타임에서 방송한 한국에 관련한 특집 방송을 보고 어이없다며 큰 반응을 보이고 있는 소식이 있습니다. 전부 다 들고 일어선 것이죠. 일본 여성 네티즌들은 이 방송이 한국 측으로부터 얼마를 받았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방송을 만든 것은 지금 우리와 한판 하자고 하는 것밖에 안 되는 것이다라며 각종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 방송 내용을 소개하고 있는 중입니다. 화들을 내시는 거 보니 일본 방송이 옳은 말을 했나 봅니다. 옳은 말을 했는데 다구리를 당하는 스고이한 스미마생적인 아름다운 시츄에이션또라는 것인데 이 소식을 듣고 한국 네티즌들도 어이없다며 덩달아 큰 반응을 보이고 있는 중입니다. 도대체 무슨 일 때문에 그런 것인지 한번 알아보죠. 일본 여성들에게 인기 있는 헤어스타일 중에는 히메컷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일본에서 개발한 헤어커트 스타일입니다. 히메의 뜻은 공주입니다. 일본의 옛날 공주가 하고 다니던 헤어스타일이라는 의미이며 허리까지 내려오는 긴 생머리에 앞머리와 귀를 덮으며 뺨이나 턱까지 내려오는 옆머리를 수평으로 자르는 것이 특징이죠. 이 헤어스타일을 몇 년 전부터 한국의 여성 아이돌들이 하고 다녔으며 케이팝이 전 세계적으로 유행이 되자 한국 여성 아이돌들의 헤어스타일이 마음에 든다며 해외 일반 여성들이 이 헤어스타일을 그대로 따라하며 큰 인기를 얻고 있는 중입니다. 물론 이 헤어스타일이 일본에서 시작된 것이라는 것은 한국 분들은 다 알고 있죠. 그러나 해외 일반 여성들은 한국에서 시작된 헤어스타일이라고 알고 있는 분들도 많자 일본 여성들이 이것은 원래 일본의 헤어스타일이고 히메라는 일본어가 들어가 있는데 눈에 뵈는 게 없으면 라식이라도 받으라네스라며 에스엔에스를 통해 알리고 다녔는데 뭐 여기까지는 좋습니다. 그래서 해외 여성분들도 이것은 원래는 일본 스타일이라는 것을 많이 알게 됩니다. 뭐 여기까지는 좋아요. 그런데 며칠 전에 일본 티비에스 더 타임 방송 프로그램 측이 방송을 통해 말하길 현재 한국의 아이돌들이 히메컷을 많이들 하고 있고 해외에서 인기가 많으며 올해에는 일본에서도 다시 열풍이 불며 한국에서 역수입된 히메컷이 일본에서도 다시 한번 트렌드가 되고 있다 라고 소개한 것이 일본 여성들에게 문제가 된 것이죠. 한국이 따라하고 전 세계적으로 유행이 되면서 일본으로 다시 역수입되며 일본에서 트렌드가 되고 있다라는 방송 내용을 듣자 난리가 납니다. 일본 네티즌들은 이것은 원래 일본 스타일인데 왜 거기서 한국을 언급하는 것이며 무엇이든지 한국 붐에 묻어가려고 하고 있고 뭐든지 한국과 연결시키는 것이 매우 불편하다고 말합니다. 더불어 기분이 나쁘니 역수입이라는 단어를 쓰지 말 것이며 프로그램 자체가 한국을 거의 떠받드는 수준이고 히메컷은 엄연히 일본 것이며 왜 이것을 한국발로 소개하고 있는 것이냐라고 반응을 보이죠. 우리가 그렇게 방송해달라고 안 시켰어요. 독도는 엄연히 한국 것인데 이것을 다케시마 발로 소개하고 있는 건 준내게 잘하고 있는 거겠지. 그러네, 한국이 잘못했네. 히메컷을 전 세계에 알려줘서 감사하다고 저를 바라는 우리가 잘못한 겁니다. 한국이 괜히 눈치 없이 중간에 껴서 새우등이나 터지고 중국산 새우라서 먹지도 못하고 뭐 어쨌든 심기를 불편하게 해드리면 안 되니 앞으로 케이팝이니 케이드라마니 뭐 이런 거 보시지 말고 울트라맨이나 짱구 뭐 이런 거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짱구는 못 말려라던데 이건 짱구가 못 보게 좀 말려줘야죠. 심기가 불편하시다는데.
한국식 메이크업도 그렇게 대단한 게 아니니 하시지 마시고 그거 뭐요 그거 허옇게 해서 분칠하는 메이크업. 이 메이크업을 하시면 자외선 차단도 더 잘 되고 외국 아이들이 보고 경기 일으키고 뭐 이 메이크업이 훨씬 훌륭합니다. 한국 메이크업 화장품 비싸기만 하지 이건 분필 갈아서 발라도 되는 거니까 어쨌든 심기를 불편하게 해드려 개죄송하네요. 더불어 아침부터 이 방송을 보니 기분이 매우 나빠졌으며 일본이 만든 히메컷이 전 세계에서 인기입니다 라고 설명해야 하는 것 아니냐라면서 어디서 듣도 보도 못한 한국 아이돌 영상을 가지고 와서 소개하고 있는데 우리는 관심 없으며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 일본 티비의 상황이라고 반응을 보입니다. 또한 한국에서 히메컷을 하고 K-팝 아이돌로 활동하고 있는 모모와 레이는 모두 일본인이며 그녀들은 인기가 많기 때문에 이걸 역수입이라고 볼 수 없으며 보통의 일본인이나 보통의 일본 애니메이션 등이 전 세계에 퍼져서 유행하는 것과 같은 것일 뿐 이것을 마치 한국이 새롭게 재창조했다는 느낌으로 방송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히메컷이 한국에서 역수입됐다고 하는데 장난하는가? 일본에서 옛부터 전해지는 헤어스타일이다 라고 말합니다. 네, 좋은 의견 감사합니다. 저는 미역인가 저게 뭐지? 했는데 이것이 옛부터 전해지는 일본의 훌륭한 헤어스타일이었군요. 그런데 바닥에 있는 거 김밥 아닌가요? 한국의 김밥 같은데. 맞는데 한국의 김밥이 옛부터 일본에 전해졌었군요. 그리고 우리 어머니 장롱 열면 저런 옷 있던데 저거 한복 아닌가요? 한복 같은데. 맞는데 한복을 옛부터 일본이 착용을 했었군요. 기모노는 한국 거라고 우겨도 되나요? 안 된다고? 왜? 중국이 선수쳤다고? 인정. 또 다른 반응으로는 히메컷이 한국에서 인기이고 역수입됐다고 하는데 정말 바보 같은 생각이며 뭐든지 한국 인기가 유행이고 시작점이라고 취급하지 말고 이 프로그램은 정기적으로 한국을 밀어줘서 혐한을 늘리는 스타일이다 라는 반응도 나옵니다. 맞는 말씀이네요. 그래요. 이 양반들께서는 괜히 왜 한국을 밀어주셔서 이렇게 고생들을 하시는지. 또 어떤 네티즌은 히메컷이라고 하면 당연히 마오카 메구미이다 라며 강하게 느낌표를 붙이며 글을 게재합니다. 이분이 히메컷의 원조인가 봅니다. 그 외에도 여러가지 반응이 많은데 날도 덥고 짜증나고 그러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현재 K-팝 아이돌과 배우들이 일본의 히메컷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해외 여성들은 그들을 보며 동경하고 헤어스타일도 따라하고 있다는 상황이며 이것이 큰 유행이 돼서 일본에 역수입되고 있다고 하자 일본 네티즌들은 하나밖에 남지 않은 일본의 자존심을 빼앗겼다라는 듯 불편한 심정을 내비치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구본 뉴스 볼만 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